그것도 주일날 가야 돼. 주일날 가가지고 하여튼간에 아수라장을 만들어버려 저 자식 저가지고. 그러고 되니까 이 자식아 하여튼간에 이번에 전광훈 목사님도 이제는 못 참으실 것 같아. 내가 보니까. 아마 전광훈 목사님이 전체적으로 한번 명령을 해서 이걸 해서 저거는 집단적으로 가가지고 전광훈 목사님, 조나단 목사 그래 해. 나한테 명령만 하면은 내가 까짓 거 뭐 저거 하나 처리 못 하겠습니까? 알았어? 내가 그 현장에 가가지고 교회 문을 다 부셔버리고 내가 들어갈 테니까 들어가서 강단에 있는 거 모가지를 끄지고 내가 내려, 내려올 거야 이 자식이. 가서 이 자식이 넌 목회고 뭐고 넌 틀렸어. 알았냐?
어? 특별히 유튜브 하시는 분들 중에서 일부 몇몇 유튜브 하는 목사님들 정신 똑바로 차려. 함부로 떠들지 마라. 요즘 그 조나단 목사님에 대한 말들이 들어있고 댓글에도 이렇게 있는데, 여기 애국운동 하러 온 댓글 중에서도 정말 몰라도 몰라도 어디 그렇게 모를까? 어? 나를 극렬히 사랑하고 나를 지원하고 헌금도 하는 사람 중에서 이런 댓글을 해요. 그건 나를 위해서 하는 말이지 뭐냐. 목사님, 조나단 목사님은 안 됩니다. 이런 얘기 하거든요. 여러분이 보는 조나단과 내가 보는 조나단이 같을 줄 압니까? 조나단 목사님이 하는 모든 방송, 설교, 모든 것은 전광훈 목사에 대한 대변입니다. 대변. 조나단 목사님 여기요, 수족도 마음대로 못 옮겨요. 조나단 목사님이 하는 일에 대해서 손과 발도 자기 마음대로 못해요. 전부 다 내 통제하에서 해요. 통제하에서. 그러니까 조나단 목사님이 하는 모든 일은 전광훈 목사가 한다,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. 그럼 왜 그런 센 사람을 왜 세웠습니까? 보세요. 이걸 누가 집행해? 나는 여기에 전문가예요, 전문가. 그래서 조나단 목사님에 대해서 뭐, 뭐 저기 저 반대하고 하는 사람은 꼭 전광훈 목사를 반대한다는 걸 나는 간주하고, 그것도 나는 용서하지 않겠습니다. 그리고 모든 조직에는 질서가 있는 거예요. 질서. 질서가 있으니까. 그리고 자기가 이해 안 될 때는 공부를 좀 하면 돼요. 공부를. 전광훈 목사가 왜 조나단 목사를 저렇게 세웠을까? 이해 안 돼요? 공부해보면 알아. 공부해보면 다 안다고. 어? 어느 이 세상에 조나단 목사님 같은 이런 대역을 할 사람이 어디 있어요? 지금 대한민국에. 없어. 없다니까요. 자기 욕먹어가면서, 그것도 전광훈 꼬봉소리 들어가면서.
조나단 뭐 이간질하니 어쩌니 말들이 많냐고 도대체가. 내가 무슨 이간질이요. 내가 그러고 개인 방송합니까?
여기 다 멤버들이 회의에서 하는 거예요. 회의에서. 내가 개인적으로 무슨 말하는 거 하나도 없어요. 다 여기서 여기서 지금 이 기사 띄우는 것도요, 내가 보내주지만 여기서 카트 시키면 나 못해요. 카트 시켜서 지금 못하는 얘기도 얼마나 많은지 알아요? 자, 그러니까 저는 제 맘대로 여기서 하는 것 같아도 절대로 제 맘대로 못합니다. 단순간에 끝나는 거지요. 다 여기 여기 저기 스텝진하고 다 의논해서 하는 것이지.